어?
우리는 대체 어디로 끌려온 거야?
여기 설마 그 말로부터 백룸? 되는 거야?
길 가다가 진짜 백룸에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할 거임?
바로 똥 싼 다음 주워 먹고 독살 당해야지 뭘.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안 만나는 것도 신기한데.
어? 야, 여기 봐봐, 얘들아.
어, 뭐야? 나 뭔가 이상해.
왜? 또 은거리. 어? 뭐냐 저거?
왜? 안 캐져.
야야야, 뒤질래? 야야야, <laughs> 뒤질래?
어이구.
야야야야야야, 뒤질래?
<laughs>
<laughs> 뒤질래?
다시. 좀 이따 봐.
아, 나.
여러 개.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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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이거 진짜 볼 때마다 지려. 어떻게 이런 걸 마크에 만들어놨지? 좀 왜 아무것도 안 보이냐? 아, 나 사람들 얼굴이었네.
어.
아야, F 눌러. <laughs> 아, 나 진짜.
아이씨. 아이씨.
아씨, 이것도 뭐야?
야, 근데 좌우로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고기가 기울어지냐?
세상에.
아, 이거 모드 때문이라 3D 멀미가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드.
야, F 누르니까 손전등 켜진다, 얘들아.
나도 이 이상 진행을 안 해봐서 뭐 해야 될지 모르는데.
잠깐, 잠깐. 태성.
어?
우리는 대체 어디로 끌려온 거야?
<laughs>
여기 설마 그 말로부터 백룸?
분명 우리는 월드에 있었잖아.
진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 근데 최근에 방에서 뭘 잃어버렸거든? 방에서 동전을 떨궜는데 분명 5개를 떨궜는데 하나가 사라졌어. 아, 근데 그거 끝까지 안 나오더라.
아니, 차원의 틈으로 빠진 거 아니야?
아니, 내 방이 꼭 백룸이야. 아니, 말이 안 돼. 잠깐 떨궜고
오오오오오, 왜?
별로 안 무섭잖아.
뭐야?
마크, 야, 여기 화살표 있다.
야, 여기, 야, 화살표다, 화살표.
왜?
이 쫄보 새끼야, 구석으로 갈 생각부터 하지 말고.
오?
난 좁은 길은 좀 그런데.
에?
오, 씨발, 개.
약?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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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개쩔보 새끼들.
와, 저 진짜 어떡하지 진짜로?
아, 근데 제 얼굴 에바였어.
오, 화살표.
여기 화살표는 왜 검정색이지?
친절하게 알려주네, 어디로 가야 될지. 아, 근데 내가 진짜 미로 전문가거든? 이런 거는 내가 메이즈 러너도 탈출해봤는데
왼쪽으로 벽 잡고 가면 된다는 말하면 뒤짐.
오른쪽 벽을 잡고 가면 돼.
<laughs> 근데 뭐 백룸에서 뭐 괴물들 나온다 모른다 하더니 아무것도 안 나오네.
<laughs> 아, 내가 봤을 땐 괴물들도 우리 찾고 있어. 그래서 못 찾고 있는 거야.
아, 숨바꼭질.
길 잃었어. 괴물들도. 괴물들 지금 왼쪽 벽 잡고 가는 중.
<laughs>
어?
응. 야, 이벤트 일어나는 거 보면 잘 가고 있는 거 같은데.
혹시 몰라서 잠깐 뛰었습니다.
뛴 게 아니라 움찔해가지고 shift 누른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사신경이죠. 자, 일단 불도 꺼진 거 보니까 잘 오고 있는 거겠지?
너희 자식.
야, 야.
뭐야, 화살표다.
어? 야, 잠깐만, 여기 천장 뚫려있다?
아니 아까 어? 야야 처음 보는 곳 이런 곳이야. 여기서 오른쪽 벽을 잡고 가면 돼.
근데 아까 화살표는 저쪽 가리켰는데?
아 내가 아까 봤는데 괴물이 화살표 그리고 있더라.
그러니까 화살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괴물한테 가는 거임 그거.
아.
근데 이런 진짜 미로에 떨어지면 답 없다. 만약에 님들이 길 가다가 진짜 백룸에 떨어졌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할 거임?
난
길 가다가 백룸에 떨어졌어? 바로 똥 싼 다음 주워 먹고 독살 당해야지 뭘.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안 만나는 것도 신기한데.
아까 화살표대로 갔어야 됐나? 제 말 무시하고.
아니라니까. 그거 괴물이 바디 페인팅 하고 있다니까.
어? 야, 여기 봐봐, 얘들아.
이거 뭐야?
야, 여기 화살표 있다, 화살표.
어?
오케이.
야, 나 뭔가 이상해.
왜? 두근거리. 어? 뭐냐 저거?
아!
왜?
저도 마이크 터졌나봐. 아무것도 안 들려.
말을 못한 잃은 거니 말을?
이거 들려? 이거 들려? 이거 들려?
쟤 뭔가를 봤나 본데.
저, 아니 얘 말을 잃었는데?
<laughs>
저 괜찮아?
이거 들려? 이거 들려? 이거 들려?
주님? 진짜 마이크 터진 거임? 오! 다음 단계야?
내가 내려왔더니 다음 단계로 왔나봐.
주호는 사라졌는데?
야, 주오 그럼 죽었나 보네. 얘 죽어가지고 마이크 안 킨 거네. T 한 다음에 텔레포트 선택해가지고 우리 이름 해.
죽었다는 거야?
나도 내 왼쪽 위에 뜨는데 스피커 문제인가?
우리 아까 너무 빨리 도망쳐가지고.
이거 근데 어디라고
어? 뭐야?
뭐야,
살아났다.
뭐야?
너네 밑으로 내려갔어?
저기까지 올 수 있지?
아, 또 뭐야?
저 우리 그 축축한 공사장 시멘트 가득한 곳에 있거든.
아, 여기가 다른 구역이라서 나 너네가 안 보였네. 근데 여기서 너네를 찾으라고?
난 아까 저 근데 너 왜 죽은 거야?
왼쪽 위에 뜨는데.
경험해보면 알아?
아니 나는 아까 영재
어.
아, 지랄하지 마세요.
되게
저 살아났어 지금?
근데 지금은 살아나서 말하고 있는 건데. 아, 여기 어디야?
저 올 수 있지?
너네 주변에 보이는 거 얘기해줄래?
벽.
벽.
<laughs> 이 새끼들 월 말이 좋아해 갇혀있나.
<laughs>
다 벽이라 그러네. 아, 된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뭐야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영재 얘만 나 여기 계속 가만히 있는 걸로 보이냐?
조 멈춰있는데 왜 발자국 소리가 들리냐?
멈춰있다고?
너 살아난 게 아니라 유령 상태 아닌 유령 상태 아니야?
아니야.
어.
너 어디 있어?
나 움직이고 있어.
너 여기 서 있는데?
우리 지금 나랑 영재 사이에 너 있는 걸로 알아 지금.
에? 나 너네를 보고 있는데? 나 넌 움직여지는데?
야 잠깐만 영재 잘 들어봐. 주오 발소리가 들린다?
어, 주오 발소리는 들리는데 모습이 멈춰있어.
야 영재
어?
지가 산주라는 유령 새끼네 이거.
맵만 찾았다.
아니, 나 진짜 살아있다니까? 아니.
야 우린 무시하고 가자. 이거 원혼이네 이거.
그래.
얘들아, 같이 가. 나 진짜 혼자 남겨지기 싫어.
어, 저도 움직인다. 얘가 정확히 중간이란 말이지.
어. 아하.
그럼 난 이쪽으로 가겠어.
논리적인데? 아니, 백룸에는 그 이상한 기다란 괴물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어, 막,
놀라울 만큼 뭐가 안 나타나냐 왜?
뭔 소리야 얘들아, 존나 무서운데.
어?
오.
어,
그렇지.
오,
빠르게 다음. 이건 또 뭐야?
뭔가 삐딱하게 돼 있는데?
이건 앞으로만 가면 되니까 형제 출발.
가자.
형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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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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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가면 돼.
<laughs>
가위바위보. 사실 일자는 내가 길을 못
이제 뭐 나오면 얘기해줘야 된다.
찾아서 뒤에 있던 거지. 내가 원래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아요. 스태미나 다 떨어짐 교대. 얘들아 어디야? 얘들아 얘들아 어딨어?
<laughs> 왔어 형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우, 어, 우, 어,
어 뭐야? 아니 이거
어, 에?
어?
이게 끝이야? 라이트가 안 켜지는구나.
아니야.
아이 어?
야 뭐야? 물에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너 방금 빛 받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 위에 빛이 있었는데?
오야!
얘들아 봐봐, 이게 물 색깔이 다르네.
물 색깔이 바뀌는데?
빨리 가야겠다, 이거. 아, 따가워.
아 맞네.
물 색깔이 변하네.
<laughs> 나 죽어 죽어 죽어. 아 라이트가 안 켜지니까.
어, 앞장설 사람.
나 점프 안 되지.
그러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다른 데 찾자. <laughs>
곧 죽음.
제대로 가고 있나 보다. 뭔가 계속 일어나네.
오.
어?
이제 해 졌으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어, 그런가? 영재 너 피 많지? 한번 해봐.
됐다.
그렇네. 아까 갔던 데 가자.
아 해가 되면 물이 뜨거워서 그런가?
야, 큰 바위 머리! 오, 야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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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뜨겁지? 이제 너무 돌아다녀서 찝찝하지 않아? 한번 샤워 한번 할래?
Nope. 나 원래 평소에도 샤워 잘 안 해.
더러운 새끼.
어쩐지. 그니까. 아, 뜨거, 씨발.
진짜 안 되네, 이제. 어, 뜨거!
야, 나 큰일 났다. 나 못 건너.
어!
나 못 건너는데?
우린 나아가야 합니다.
야, 버려.
도전!
키키.
<laughs>
저 살았다.
나 진짜 후 불면 죽는데, 이젠.
후.
후! <laughs> 후! 후! <laughs> 티본 스테이크, 티팬티, 프리티.
<laughs>
뭐야? 어, 씨발.
얘들아, 같이 가!
<laughs>
어디야? 아까 거기잖아.
아, 거긴가? 우리 아까 했던 거?
아까 거긴데? 아, 네, 진짜 이 방법은 안 쓸랐는데 뒤졌다.
저 설마
오른쪽 벽 짚고 가기.
젠장 이러면 무조건 탈출할 수밖에 없잖아.
형제!
<laughs> 아니,
형제!
아니 아니.
계속.
이거 어차피 같이 넘어가질걸?
한 사람 도착하면 다 같이 넘어가.
아, 그러면 따로 찾는 게 더 이득이네. 근데 어떻게 쟤네랑 떨어지자마자 새로운 곳을 계속 발견하냐?
아, 초대형 풀장임 지금.
초대형 풀장? 어? 느낌 있는데?
What the 미친? 아닌가?
뭐 이게 뭐 어떤데?
에? 에? 계단 계단? 2층으로 올라가던 계단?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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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형제 기다려 기다려. NURONG.
어떤데?
와. 와. 아, 근데 찾긴 찾는다.
야호!
우후.
Let's go!
아,
얘들아 이제 마지막이야.
어,
이거 되게 그거 같다. 일본 괴담 중에 쿠네쿠네함? 춤추고 있는 애 보면은 미쳐버리는 거? 예.
코네코에 다니 슉슉슉슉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슉슉슉슉슉슉슉슉.
그냥 저쪽으로 가볼까?
그래, 그래. 소리 들리는 대로 가야 돼. 태성 주먹 온.
안 되겠다. 슉슉
그렇지, 가자.
앞장서, 앞장서.
예, 예.
슉슉. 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걷는 거 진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이스크림 트럭이다, 아이스크림 트럭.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트럭.
나 바닐라, 바닐라. 초코는 싫어, 싫어.
말 안 되는 녀석은 민트 초코 먹인다.
난 민트 초코 나쁘지 않던데.
맛있어.
아, 있으면 먹음.
민트 초코 슉슉슉.
<laughs> 개 화났다, 갑자기
민트 초코.
<laughs> 그렇게 별로야?
앞에. 어, 오른쪽에 건물 있다. 근데 들어갈 수, 아, 여기다. 들어가는 길.
어? 원래 계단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 끝임?
어? 응?
에?
응?
아, 컨텐츠 망했어.
아, 저 일로 와봐. 야, 이 새끼야. 찾아올 거면 똑바로 된 걸 찾아야지.
아이, 아이, 아이. 아, 이게, 아, 씨발.
아, 이 새끼 진짜 진짜.
아이, 백룸. 아, 이게 무슨 백룸이야. 씨발, 미로찾기지, 이거.
아니 40분 설정한 다음 1시간 즐겼네.
이거 조금만 더 고민해보고 안 되면 그냥 합시다. 디스코드 있으니까.
<laughs> 진짜 가성비 개좋다 진짜 진짜 씨.
즐겼어? <laughs>
이거 0단계만 한 번 더 들어갔다 오자.
둘이서.
야, 이거 봐라.
어, 웃는다.
빵끝. 이거 태성 너 한번 와보셈. 여기서 그 펀치 모션 한번 보여줘. 오케이. <laughs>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약간 MZ샷 아님? 그 이제 공포 폐가 같은 데 들어와서 이런 거 사진 찍고 그런 샷이 좀 더 좋은 건데.
어.
어? 저기 손바닥 있다.
뻗다 끼면 진짜 그냥 까씨.
<laughs>
<laughs>
그렇지.
진정하라그.
아우 진짜 재미.
진정하라그. 미아 방송.
Can I get
이게 백룸이라는 게 여러 세계가 그 여러 세계관 쪽에 약간씩 걸쳐 있거든. 그래서 막
음.
저런 막 일상생활 소리를 넣어둔 건가?
어? EDM 이제 빡 터진다? 아니네, EDM 아니었네.
아, 씨, 약간 DJ 좀 쩔었는데.
DJ 딱 저렇게 따다다다닥 하다가 마지막에 클라이맥스 붕 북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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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가야 되는데.
뻥뻥 뿡충 뿡충 뻥뻥.
똥똥 또또또또또?
못
어?
어, 여기다.
찾겠다. 꾀꼬리.
찾았다.
오케이, 끝내자.